하루 만보씩 걸어도 살이 안 빠진다? 그래서 제가 요번 주는 하루 만보씩 걸으면서 진짜 살이 안 빠지는지 확인해 보려 합니다. 먹는 건 그냥 제가 평소 먹는 대로, 대신에 양은, 양은 조금씩 줄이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점심은 햄버거입니다. 갑자기 햄버거가 땡기더라고요. 치즈만 빠졌어도. 점심에 햄버거를 먹어서 저녁에는 간단하게 밥 반 공기에 계란 후라이, 된장찌개 이렇게 먹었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오 분 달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시작할 거고요. 자, 만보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이십 년 만에 운동다운 운동을 하는데요. 내 다리가 잘 버텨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네 바퀴째고요. 팔천육백 보 넘어가고 있습니다. 만보를 찍었습니다. 제가 아침마다 매일 먹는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이거 하나면은 점심까지는 배고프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마다 먹는 겁니다. 자, 오늘 점심은 계란 네 개 하고 제로콜라. 어제 햄버거로 사치 좀 부렸으니까 오늘은 알뜰하게 계란으로 하겠습니다. 점심은. 자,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해 볼게요. 지금 한 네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오늘은 좀 일찍 들어와서 운동부터 좀 하고 밥은 갔다 와서 좀 먹겠습니다. 아, 이따 저녁에 비가 온다더니 날씨가 너무 후덥지근하네. 오늘 땀 좀 많이 흘리겠네요. 오천 보 돌파했습니다. 이 공원이 한 바퀴 도는데 일 점 삼 킬로미터인데 두 바퀴 돌면은 딱 오천 보 되네요. 아, 그러면은 앞으로 두 바퀴 더 남았습니다. 아, 집에 가고 싶다. 현재 팔천육백 보. 이대로 이제 집까지 걸어가면 딱 만보 될 것 같아요. 어제는 집까지 가는 거를 계산 못 해갖고 집에 가니까 만 천 보가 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 바퀴 덜 돌고 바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퇴근하면은 한 여덟 시가 좀 넘을 것 같은데, 만보 걷기 운동을 오늘만큼은 시간 나는 대로 걸어서 좀 만보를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가 체인점은 아닌데, 아, 체인점 낼 정도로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걸음수가 천보가 넘어요. 근데 여기서 한 이, 삼천 보의 오차는 있을 거예요. 한 삼천 보 정도 걸어보려고 합니다. 비가 와서 사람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운동하려고 한 사람들은 그래도 운동하네요. 꽤 나름 눈치 있어요. 아침부터 하루 총 만보 걷기를 해봤는데, 음, 살이 안 빠질 것 같습니다. 운동한 것 같지가 않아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어, 벌써 사 일차가 됐네요. 어제 저녁은 좀 굶었어요. 어제 밤에 일 끝나고 걷기 좀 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점심을 잘 먹어서 그런가 배가 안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참에 뭐 굶어봐 해갖고 그냥 바로 잤거든요. 근데 오늘 일어났더니 아, 약간의 부작용이라고 해야 될까? 힘이 빠지더라고요. 몸에 기운도 안 느껴지고. 혹시 굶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좀 먹으면서 내 몸 챙겨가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휴게소에 들려서 호떡이랑 소세지 하나 샀어요. 아직 물건 배송 중이라 밥 먹을 시간이 없네요. 가면서 요걸로 간단하게 때우겠습니다. 첫날부터 발등에 통증이 오더라고요. 근육이 놀랬는지 아직까지 낫고 있질 않습니다. 뭐 나아지겠죠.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 됐고요. 오늘도 일이 늦게 끝나서 지금 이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저녁은 그냥 밥 반 공기에 계란 후라이 세 개, 이걸로 그냥 대충 때우고 나왔습니다. 이 걷기 운동을 해보니까 만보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바쁜 직장인들한테는 어, 조금 버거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건데 해보겠습니다. 만보 채웠습니다. 아, 역시 한 방에 운동해야 진짜 운동 같습니다. 아, 오늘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스크림 좀 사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점심시간 다 돼서 밥 먹으러 왔고요. 오늘은 짬뽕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에 우연히 중국집에서 아, 그 냄새를 맡았는데 하, 너무 맛있는 거예요, 냄새가. 그래서 그래도 참아보자 했는데 아, 종일 그 냄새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더라고요. 그냥 먹자 하고서 그냥 왔습니다. 드디어 짬뽕이 나왔습니다. 하, 감격스러워라. 이 다이어트 중에 먹는 짬뽕은 정말 천상의 맛입니다. 으, 친구야. 오늘은 코스를 좀 바꿔봤습니다. 우리 아파트 주변을 도는 건데 총 네 바퀴 반 정도 도니까 만보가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더워요. 도심이라 그런가. 오늘은 다시 공원으로 가서 운동할게요. 아, 어제 아파트 주변을 돌아봤는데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아요. 뭔가 좀 힘든 것 같고 심심해서 그런가 봐요. 사람들이랑 같이 돌아야 운동하는 것 같고 좀 느낌이 다르다고나 할까. 그래서 오늘은 다시 공원으로 갑니다. 제가 지나가던 코스인데 살짝 벗어나 봤어요. 옆으로. 자꾸 돌다 보니까 여기 운동장에 맨발로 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싶어서 슬쩍 지나가 봤습니다. 아, 네 바퀴 다 돌았습니다. 이제는 여기로 가면 집으로 가는 길. 집에 도착하면은 딱 만보 될 거예요. 집으로 갈 때가 제일 기분 좋네요. 만보 채웠고요. 아, 집에는 아까 진작에 왔는데 걸음걸이가 빨라졌는지 백 보 정도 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우리 집 앞에 여기서 나머지 육백 보 채우고 갑니다. 아, 힘들다. 마지막 점심은 감자, 옥수수, 계란 이렇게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저녁엔 숯불 바베큐, 닭가슴살 부위로만 네 조각 하고 떡볶이 두 개 이렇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운동합니다. 우리 칠 일차 마지막 운동 시작합니다. 만보 찍었습니다. 아, 힘들었네요. 가서 씻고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
자, 일주일 동안 만보 걷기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어, 살은 빠져요. 퇴근하고 나서 꾸준히 만보를 걸었거든요. 확실히 운동 효과는 있었어요. 근데 하루 총 만보를 걸으면 어떻게 될까 해서 한번 해봤는데 그거는 확실히 운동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게 걷다가 쉬다가 걷다가 쉬다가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운동하는 느낌도 안 나고 효과도 없었어요. 그래서 운동하려면은 한 번에 꾸준히 만보를 채워라. 그래야 운동 효과가 확실하다. 요번에 몸무게 빠진 게 한 오륙백 그램 밖에 안 빠졌어요. 제가 먹는 거는 진짜 자유롭게 아무거나 먹었거든요. 그냥 양만 좀 줄였을 뿐이고, 이거를 만약에 다이어트 식단으로 해서 좀 잘 먹었으면은 확실히 더 많이 빠졌을 거라 봅니다. 결론은 살 빠집니다. 어떻게? 꾸준히 만보를 채웠을 때. 방법이 중요한 겁니다.